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구에서 상경한 친동생 해방촌 가이드해주고 체력 와르르 조져보겠습니다.
온다.
아, 유튜브 하고 있나?
잘 나가지요.
어?
강아지 있어 보여? 아야. 안녕.
아이고.
어떡해. 근데 지금 배 아파서 제대로 음식 못 먹지 않아?
아, 근데 괜찮을 듯?
아니야, 내가 봤을 때. 아, 나 뭐 먹지? 아, 음, 맛있겠다. 헐, 대박.
네, 모르겠어.
위에서 찍어줄 수 있어. 영상도 찍어. 세로 말고 가로로.
이렇게?
음, Good. 드세요.
이거 보이?
여서 바로 진짜 여기 바로 이거.
아, 여기?
어. 아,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야지. 이거 메뉴 뭐야 이거?
Summer peach.
Summer peach?
Peach summer.
Peach summer? 에이드야?
차.
아하. 가로 영상이라고 했잖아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인정.
이 가방은 제가 이번에 부산 가가지고 새로 산 거고요.
네네.
이렇게 택이 붙어 있거든요.
5,000원 주고 샀어요?
10,000원이에요.
오,
괜찮죠? 괜찮죠?
진짜 하나도 안 괜찮은 것 같아.
<laughs>
헌옷 쓰고 하면서 주워오신 것 같아요.
그런 거예요.
나.
그게 자세가 영 이상한데? 그리고 살짝 왔다리 갔다리 걸어 혼자.
그럼 이렇게 걷나?
<laughs>
아니, 이렇게 걸어.
이 하고 싶은 대로 해요. 아, 이런 거 뭔지 알죠? 이런 거.
아니, 근데
안 더우세요? 진짜 무슨.
더워요.
나 이거 니 이거 봄에 입고 다녔던 건데 뺏어서? 이걸 왜 입고 왔어?
이게 깔롱이다.
말도 안 된다 진짜.
더울 때.
봤냐? 여기가 서점.
아니, 이게 더 신기한데?
니 이거 남산타워 갈 때도 이런 거 타고 가면 가야 돼.
아, 그래?
어때? 어때?
어우, 씨.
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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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.
우와. 여기. 인 것 같아.
여기 뭐야?
아닌가? 여기 아닌가?
의상 제작실이라는데?
여기 아닌데? 아, 여기잖아, 여기야.
As you like it.
여기 맞아? 오, 이상한데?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아, 여기잖아. 음. 음. 예쁜데?
취향이 안 맞았어. 추구미가.
추구미 다. 오, 아니.
최선이가.
아니다. 어때? 어때? 오, 그런 스타일 아니에요? 맞잖아요.
와우. 이런 스타일 어떤? 괜찮은데? 자라 스타일.
미쳤네. 뭐야 이거.
괜찮은데?
네가 입어라.
입으려고.
<laughs> 헐, 이거 예쁘다. 오, 이거 얼마야? 밑에 있음.
없는데?
그래?
알았다, 알았다. 찍고 있어, 새끼.
와, 진짜 죽을 것 같아. 이거야. 짭 아니야, 짭? 이걸 어떻게 <laughs> 잡을 건데, 이 조그만 걸로.
호호. 잠 뭐 할래?
진짜 자부부 값으로 줄게. 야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네. 뭘 올려다니는 거야.
이거 이제 택도 없네.
야, 씨.
아니, 머리 간지러워가지고 긁어주려고. 없잖아.
디자인이나 패션 쪽에서 일한다 그러면
거기가 어디야? 난 그게 중요해.
아니, 나 애벌레 이제 아니라고.
아니, 저기 있네, 저거.
열받는다.
여기에다가 이거까지 쓰는 거야.
아, 이게 중간에 이게 걸리는.
어때?
1초도 아니고 0.3초 만에 모른 척하고 갈 뻔했어.
그럼 사진에 지지.
아, 별로야. 나쁘지 않아. 그래?
이거 어떤?
이건 뭐야? 오.
안녕하세요. 우와. 안녕하세요. 여기 있는 가방 다 예쁜데? 나 이 주황색도 너무 예쁜데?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. 근데 이
예쁘다.
어머.
오.
냄새가 너무 좋은데?
아, 드디어. 아, 여긴 자켓이 진짜 본체네.
헐, 자켓 한번 입어봐.
어?
이거 예쁘다.
응.
이거 리바이스 아니야? 예뻐. 겁나 예쁘다.
에이.
오, 안에 이 핑크색 예쁜데?
에이.
오.
에이.
오이씨. 오. 오. 여름이네. 토마토. 귀여워. 오, 이 뽕실뽕실한 거 뭐야, 이거. 우와. 뭐야?
그래.
Wow, yes. 발견. 오, 와우. 예쁘잖아. 와우.
오, 이거 좋은데?
우와, 맥도날드야? 우와. 우와, 귀여워. 네. 기가 막혀.
왜 이렇게 어색하는데, 씨.
와, 덥다. 너 사진도 찍고 싶다, 너.
알았다.
옆에 필리핀 음식이래. 오.
우리 비밀?
아, 진짜 힘들다. 다리 너무 아파. 아. 근데 우리 그럼 해방촌 안 가면 뭐 해?
이태원에 죽치자.
그래. 좋은 생각이야.
맞아.
행복해, 행복해.
왔다.
그래? 팥을 먹겠단 말이야? 그래? 아, 나 근데 왜 이렇게 비프가 먹고 싶은 것 같지?
와, 이거 굉장히 기름지고 맛있겠다.
헉, 오히려 좋아? 근데 크다, 엄청. 오, 와우. 질탁. 여기 우리 왜 왔었지, 근데?
이태원 클라쓰 촬영장.
여기서 왜 촬영을 했을까? 네? <coughs> 아추.
생활.
아, 고양이들이 잽싸게 들어오는 빨리 나오시는 건가? 어?
닫혀있는 것 같은데.
어. 아, 와. 난 사실 많이 안 왔어.
많이 안 왔다고?
어.
진짜? 맛집이네.
우와.
개 이쁜데?
오, 진짜 이쁘다.
그니까. 이거 내가 봤을 때 이템이다, 이템.
뭐야, 이거. 엥? 이거 애기가 하는 거 아니야? 오, 근데 예쁘다.
해주지.
근데 음악도 좀 좋다, 그치?
어.
근데 진짜 예쁘다.
맞지?
이 뒤에 고양이 봤나?
개간지러.
근데 난 담배도 안 피는데 라이터 집에 7개 있어.
진짜.
안경 보러 갈까봐. 오!
안경 있음?
어, 안경 보러. 너무 예뻐. 너무, 오, 이 화병 예쁘다.
응. 아, 맞네. 또 봤네.
너무 예뻐.
개 이쁘지.
어머, 진짜 너무 예쁜데? 여기 완전 바뀌었네.
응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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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너무 예쁘잖아. 조금만 더 입을 위에 하지.
그니까.
좀. 근데 예쁘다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뭐야? 귀엽다.
여기도 있어, 고양이. 헐. Hi. 안녕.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엽다. 조심해. 는 6시까지입니다. 예. 이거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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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뭐 먹지? 냥이. 뭐 맞음? 동치미. 동치미 마시면 갈증 해소되잖아. 이거 먹을래. <laughs> 이게 딸기 에이드고, 이게 토마토 에이드. 몇 보?
난 2만 할게, 2만.
2만?
아, 2만 5천 보 할게.
니는 싹 틀렸다.
얼만데?
<laughs> 너 됐어?
아니.
이게 뭐야? 여기서 보면 다 이렇게. 뺨을 겁나 세게 한번 맞고 약간 우수에 찬 약간 눈물 젖은 눈으로 저걸 공허하게 바라보면 어때?
저 중2병 아닐까?
빨리 봐봐.
사람 지나가네.
다 지나갔잖아.
오!
우와, 뭐야?
근데 화질 개쓰레기인데.
근데 이게 AR, 이게 증강현실이야?
어. 그니까.
고정돼 있는데? 뭐야? <laughs>
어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다.
어때? 여기 위에 있어?
어.
예! 그럼 이제 나 머리 위에 올려줘.
어, 여기.
그래, 좋아요. 아, 목이 너무 뻣뻣해.
오케이, 다시.
오, 좋아요.
아, 근데 민트 진짜 처소름 돋는다, 이거.
오. 근데 나 이거 빨리 없애줘, 이거 먹어.
진짜로?
어, 나 안 먹어. 나 여기 진짜 다시 안 온다, 진짜. 오. 하고 가보자. 아.